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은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이 자리에 있는 거 다 은혜인데, 여러분 끝까지 가야 진짜 은혜입니다. 마지막까지 가야 진짜 은혜입니다. 이 은혜는 진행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은 은혜라고 생각하며 노래하고 있지만, 지금은 은혜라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 변해버린다면, 어느 순간 변해버린다면, 은혜라는 걸 다 까먹는다면, 그냥 은혜 아닌 줄, 내 힘으로 사는 줄 안다면 여러분 다 허사가 아닙니까? 생각만 해도 끔찍한 거 아닙니까? 은혜의 날은 진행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은혜를 유지하며 살아야 합니다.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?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셨습니다. 예수님이 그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친히 이 땅에 인간, 참 인간으로 오셔서 본을 보여주십니다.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너에게 필요해. 끊임없는 성령의 임재가 너에게 필요하고 성령께서 지금도 너희 가운데 임하시고 그 은혜를 사모해야 돼. 성령 없이 살려고 하면 안 돼. 여러분, 우리가 평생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은혜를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